나는 그냥 평범한 아내였다. 남편과 아이, 조용한 저녁 식사, 가끔 웃음도 섞인 그런 일상 속에 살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였을까? 남편은 자꾸 늦었고 휴대폰은 얼굴 아래로 숨기듯 들었고 무표정으로 노트북만 들여다보는 시간이 많아졌다. 그날 나는 결국 참지 못하고 그의 노트북을 열었다. 비밀번호는 여전히 우리의 기념일이었다. 데스크탑 한 구석, 낯선 이름의 폴더.
숨겨진 기억.
무거운 마음으로 그 폴더를 열었다. 수십 장의 사진, 그리고 동영상들. 영상 속엔 남편이 있었다. 하지만 그 곁에는 내가 아닌 여자가 있었다. 서로를 응시하는 시선, 다정한 손길. 너무도 익숙한 손이 낯선 피부 위에 있었다. 그 안의 분위기는 더 이상 우정이라고 부를 수 없었다. 숨소리, 익숙하고도 낯선. 나의 심장 소리를 따라 화면이 떨리듯 흔들렸다. 그의 목소리도 들렸다. 사랑한다고, 멈추지 말라고. 낯선 대사 속에 실려온 그 말은 나에게 가장 잔인한 흉기였다. 화면은 흔들렸고 마지막엔 정적이 흘렀다. 마치 그 방 안의 모든 감정을 압도하듯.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숨이 막히고 눈물은 흘러내렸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빠.
그 목소리에 나는 무너졌다. 저 아이는 누구일까? 혹시 저 여자의 아이일까? 혹시 당신의 아이일까? 모든 게 무너졌다. 나라는 사람도 우리라는 가족도. 그날 밤 남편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웃으며 집에 들어왔다. 나는 말없이 저녁을 차렸다. 그의 앞에 밥을 놓으며 짧게 말했다. 오늘 당신 컴퓨터 정리했어. 그 안에 있던 우리 아닌 가족도 함께. 그 말에 남편의 젓가락이 멈췄고 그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다. 그는 알았을 것이다. 내가 모든 걸 본 것을. 그 후로 우리는 서로 묻지 않았다. 말도 시선도 기억도 모두 침묵이었다. 그리고 확실한 건 그날 이후로 나는 더 이상 그의 가족이 아니었다. 그리고 그 여성도 더 이상 나의 동생이 아니었다.